2020년 8월 15일 대한민국이 해방된 광복절날 아침, 나라의 주권을 찾은 광복의 기쁨을 어디서 한번 느껴볼까 생각해보니 그동안 초업 카페 휘고에 안 간 지가 제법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자전거 타고 이 땡볕을 뚫고 피똥 싸가며 오전 11시에서 12시 빵 선수들이 화려한 라인업을 해있는 시간에 베이커리 휘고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 먹고 싶은 빵들인데 하나만 고른다는 것은 한 번뿐인 인생에서 배우자를 선택하는 것만큼이나 힘든 일입니다. 그래도 선택은 해야죠. 오른손으로 아이폰 들고 왼손으로 커피 따르고 하려니 손도 달달 떨리고 힘드네요. 이거 빨리 돈 벌어서 시다바리 한 명 데리고 다니든지 해야지. 아휴, 어느 세월에 피똥 싸가며 팥죽 같은 땀을 흘려가며 자전거를 타고 오면 좋은 점이 뭔가 하면요, 에어컨 없어도 이렇게 그늘에만 앉아 있어도 시원하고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진짜 장마는 끝난 것 같습니다. 장마가 물러났으니 코로나만 물러나면 될 것 같은데요. 더위와 함께 코로나도 일찍 물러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